저작권법에 따라 학교 수업을 위한 저작물은 본 온라인 학습에서만 이용 가능하며 이외의 공간에서 저작물을 공유 또는 게시하는 행위는 저작권 침해로서 관련법에 따라 처벌될 수 있습니다. 본 저작물은 초등학생을 위한 표준한국어를 이용하였으며 해당 저작물은 국립국어원 한국어교수학습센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8단원 계획과 실천 3차시 생활계획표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생활계획표를 읽을 수 있다 입니다. 교재 148쪽을 펴주세요. 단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생활계획표 그림이 보이나요? 이런 것을 생활계획표라고 합니다. 앞으로 할 일이나 방법을 미리 정하여 적은 표를 말해요. 이 표를 보면 몇 시에 무엇을 하는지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시간이 나와 있죠? 이 친구는 8시에 일어나네요. 9시부터 운동을 하고요. 밤 10시에는 잠을 잡니다. 이렇게 한눈에 무엇을 하는지 알 수 있게 만든 표를 생활계획표라고 합니다. 일어나기, 잠에서 깨어나는 것을 말해요. 아침에 지금 해가 떴고 시계가 이제 아침 시간을 가리키고 있죠? 학생이 기지개를 켜면서 일어나고 있어요. 자유시간, 무엇에 얽매이거나 구속되지 않고 자기의 생각과 의지대로 할 수 있는 시간을 말합니다. 이럴 때는 편하게 읽고 싶었던 책을 보기도 하고요. 혹은 영화를 볼 수도 있을 거예요. 마음껏 그림을 그려도 되고요. 친구와 게임을 해도 되고요. 이렇게 놀아도 돼요. 이런 시간을 우리는 자유시간이라고 합니다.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시간이에요.
학원 가기. 학원은 학생들에게 지식이나 기술, 예체능, 그러니까 피아노, 악기 연주라든가 운동 연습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곳을 말해요. 이런 곳에 가는 것을 학원 가기라고 합니다. 이 학생이 집에서 학원으로 이렇게 가죠? 이런 거를 학원 가기라고 합니다. 텔레비전 보기. 텔레비전을 보는 것을 말합니다. 이 그림에 보면 이 학생이 지금 텔레비전을 보고 있네요. 일기 쓰기. 날마다 그날그날 겪은 일이나 생각, 느낌 등을 적은 글쓰기를 말합니다. 매일매일 이렇게 일기를 쓰면 글 쓰는 실력도 좋아져요. 한국어를 공부하는 학생들은 짧아도 매일매일 일기를 쓰면 한국어를 빨리 배울 수 있을 거예요. 잠자기. 잠자는 것을 우리는 잠자기라고 합니다. 교재 148쪽이에요. 생활계획표를 만들어 본 적이 있어요? 준서의 방학생활 계획을 살펴봅시다. 준서라는 학생이 방학생활계획표를 만들었나 봐요. 이 표를 보고 한번 준서의 하루 생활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괄호 1번이에요. 준서는 몇 시에 일어나요? 또 몇 시에 자요? 준서는 몇 시에 일어나나요? 이 부분을 보면 알 수 있겠죠? 이 부분을 보면 준서가 몇 시에 일어나는지 알 수 있습니다. 8시에 일어나죠? 그리고 10시에 잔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2. 방학 숙제는 언제 해요? 방학 숙제하는 부분을 찾아볼까요? 이 부분을 보면 나오네요. 방학 숙제하기. 언제 해요? 10이라고 써있는 이곳, 이걸 보면 10시라는 걸 알 수 있죠? 방학 숙제는 10시에 해요입니다. 저녁을 먹고 나서 무엇을 하나요? 저녁. 저녁 먹기를 찾아볼게요. 저녁을 먹고 나서 무엇을 하죠? 그렇죠? 텔레비전 보기라고 써있네요. 텔레비전을 봐요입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문법은 기로하다입니다. 계획을 결정함을 나타내는 표현으로서 동사와 함께 사용되면서 어떤 일을 그렇게 할 것을 계획하거나 결정함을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상대한테 제안하거나 약속할 때도 사용되기도 합니다. 받침이 있거나 받침이 없거나 모두 기로 하다로 쓰여요. 만들다, 만들기로 하다. 자다, 자기로 하다입니다. 문법은 이렇게 어렵지 않아요. 모두 기로 하다로 돼서 쉬운 문법입니다. 여러분들 교재 149쪽 2번과 3번 활동을 해볼게요. 지금 149쪽을 펴고 활동해보세요. 다 했나요? 선생님과 함께 확인해 봅시다. 2. 준서 입장이 되어 괄호에 알맞은 말을 써봅시다. 그리고 친구와 함께 질문과 대답을 해봅시다. 질문과 대답이 있네요. 1. 아침 먹고 나서 무엇을 하기로 했어? 아침을 먹고 나서 하는 게 뭘까요? 다시 생활계획표 볼게요. 아침을 먹다. 아침 먹는 게 여기 있죠? 그 다음에 무엇을 하나요? 운동하기를 하네요. 운동하기. 그러니까 운동을 하다, 운동을 하기로 했어가 될 겁니다. 선생님 먼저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이 한번 답해 보세요. 아침을 먹고 나서 무엇을 하기로 했어?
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여러분이 먼저 이제 질문해 보세요. 선생님이 답해 볼게요. 자, 준비. 질문해 보세요. 시작. 운동을 하기로 했어. 예, 이렇게 할 수 있을 거예요. 2번. 방학 숙제를 하고 무엇을 하기로 했어? 방학 숙제를 하고. 자, 방학 숙제를 하다. 방학 숙제 여기 있죠? 이 다음에 뭐예요? 책 읽기죠? 책 읽기. 책을 읽다. 책을 읽기로 했어가 될 겁니다. 자, 선생님이 먼저 질문해 볼게요. 방학 숙제를 하고 나서 무엇을 하기로 했어? 여러분이 답해 보세요. 시작. 그렇죠. 여러분이 질문해 보세요. 읽어보세요. 시작. 책을 읽기로 했어. 3번입니다. 점심을 먹고 나서 무엇을 하기로 했나요? 점심을 먹다. 점심 먹기 다음은 자유시간이라고 써있네요. 그러니까 자유시간을 갖다, 자유시간을 갖기로 했어가 될 거예요. 선생님이 물어볼게요. 여러분이 대답해 보세요. 점심을 먹고 나서 무엇을 하기로 했어? 예, 이번에 여러분이 먼저 질문해 보세요. 자, 준비. 시작. 자유시간을 갖기로 했어. 4번입니다. 학원을 갔다 와서 무엇을 하기로 했어? 학원 가기 다음을 볼게요. 학원 가기 다음은 뭔가요? 태권도 배우기죠? 그래서 태권도를 배우기로 했어가 옵니다. 선생님이 먼저 질문할게요. 여러분이 대답하세요. 학원을 갔다 와서 무엇을 하기로 했어? 태권도를 배우기로 했어가 됩니다. 자, 다시 질문할게요. 여러분이 대답해 보세요. 학원을 갔다 와서 무엇을 하기로 했어? 예, 잘했어요. 5번. 텔레비전을 보고 나서 무엇을 하기로 했어? 텔레비전을 보다. 다음은 일기 쓰기네요. 그래서 여기는 일기를 쓰다, 일기를 쓰기로 했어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선생님 먼저 물어볼게요. 여러분이 답해보세요. 텔레비전을 보고 나서 무엇을 하기로 했어?
예. 여러분이 먼저 질문해 보세요. 준비 시작. 일기를 쓰기로 했어. 3. 자유시간에는 무엇을 하면 좋을지 말해 봅시다. 을 것 같다를 써서 표현하네요. 좋다, 좋을 것 같아요, 같아요. 어떤 것을 하면 좋을까요? 한국어를 공부하다, 한국어 공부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영화를 보다, 영화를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게임을 하다, 자유시간이니까 게임을 해도 되겠죠? 게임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자유시간에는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면 되니까 아무거나 넣어도 됩니다. 자유시간에 공부를 해도 돼요. 게임을 해도 되고요. 표준한국어 익힘책 88쪽을 펴보세요. 88쪽에 엠마의 방학 계획을 써봅시다. 지금 해보세요. 다 했나요? 선생님과 함께 확인해 봅시다. 다음 대화를 보고 엠마의 계획을 써봅시다. 엠마, 방학 때 피아노 배울래? 네, 좋아요. 무슨 요일에 피아노를 배우고 싶어? 저는 월요일하고 수요일에 배우고 싶어요. 참, 태권도도 배우고 싶어요. 태권도는 언제 배우고 싶어?
화요일하고 목요일에 배우고 싶어요. 그래, 그러자. 그리고 매일 집에서 줄넘기도 할 거예요. 엠마의 방학 계획이 대화였습니다. 자, 엠마의 방학 계획 1. 피아노 배우기. 피아노 배우기는 언제 하기로 했나요? 피아노 배우기는 무슨 요일에 피아노를 배우고 싶어? 그렇죠. 월요일하고 수요일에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수요일을 적어주면 될 거예요. 태권도 배우기. 태권도는 언제 배우고 싶어? 화요일하고 목요일이죠? 화요일, 목요일이에요. 여기에 화요일과 목요일을 써주면 될 거예요. 줄넘기. 줄넘기는 매일 집에서 한다고 돼 있었죠? 표준한국어 익힘책 89쪽 2번, 3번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해보세요. 다 했나요? 선생님과 확인해 봅시다. 써봅시다. 신문을 읽다. 읽다는 받침이, 기로 하다는 받침이 있어도 없어도 모두 기로 하다죠? 읽다는 읽기로 하다가 되고요. 배우다는 배우기로 하다가 돼요. 놀다. 놀다는 놀기로 하다가 될 거예요. 하다. 하기로 하다가 됩니다. 보기와 같이 대화를 써봅시다. 방학 때 뭘 하기로 했어? 피아노를 배우다, 피아노를 배우기로 했어가 되네요. 피아노는 언제 배울 거야? 월요일하고 수요일에 배우기로 했어. 그리고 태권도 학원에도 다닐 거야.
배우다니까 배우다 받침이 없어요. 기로 하다 와서 배우기로가 되는 거죠. 태권도 학원에는 언제 갈 거야? 가다. 가다니까 받침이 뭐 있어도 없어도 기로 하다예요. 그래서 가기로 했어가 될 겁니다. 줄넘기 줄넘기도 학원에서 배울 거야. 줄넘기를 하다. 줄넘기는 매일 집에서 하다. 하기로 했어가 되는 거죠. 기로 하다고 해서 하기로 했어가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생활계획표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새해 다짐 일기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